여러분과 함께하는 황형택 목사의 GRACE A DAY, 오늘 8월 4일 the fourth day of August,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어제와 마찬가지로 사도행전 말씀을 함께 묵상할게요. Acts 22 verse 15. For you will be His witness. You will be. 당신이 될 거예요. 왜냐하면 당신이 될 거니까. His witness. 그분의 증인이 될 것이니까. To all men. 모든 사람에게. 뭘 하면서 증인이 돼요? Testifying. Testify가 뭐냐면 증거하다, 증언하다 그런 거죠. Testifying of what you have seen. 당신이 보았던 것 and heard. 들었던 것을 증언하면서 모든 사람에게 증인이 될 것입니다. 다시 한번요. For you will be His witness. 그분의 증인이 될 것입니다. To all men. 모든 사람에게. 뭘 하면서요? 현재 분사 형태로서 진행하고 있는 동작을 말하는 거죠. Testifying. 증언하면서. Of what? 뭐에 대하여? Testifying of. 이 testifying은 전치사를 필요하는 자동사잖아요. Testifying of what you have seen. 당신이 보았던 것 and what you have heard. 당신이 들었던 것. 그것을 증언하면서. 원래 testify라는 단어는요, 테스트에서 온 거잖아요. 시험에서 이게 옳은지 아닌지 그게 테스트해보는 거잖아요. 그 testify는 바로 시험해봐서 입증하는 것, 증거를 들이대면서 말하는 것, 그게 testify입니다. 자, 우리는요 전부 다 주님의 복음의 증인되는 목표를 갖고 있어요. 여러분과 제가 말이죠. We have the holy goal. 우린 거룩한 목표를 가지고 있어. We have the holy goal. 뭐 하는 거룩한 목표요? Of being, 되는 거룩한 목표요. 뭐가 돼요? Witnesses of the gospel. 하나님의 복음의 증인이 되는 그런 goal을 가지고 있어요. We have the holy goal of being witnesses of the gospel. 그렇죠? 우리 전부 다 증인 되는 거잖아요. Witnesses, 증인이라는 것은 are only valuable. 단지 이럴 때 가치가 있어요. When they clearly convey. 그들이 명확하게 convey, 전달한다, 알려준다. 뭐 testify하고 똑같죠? They clearly convey. 여러분 conveyor라고 들어보셨죠? 물건이 이렇게 올려주면 쫙 돌아가는 벨트 같은 거, 그게 conveyor잖아요. convey가 전달해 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they clearly convey what they have seen and heard. 그들이 보고 들었던 그것을 명확하게 전달해 줄 때 witness는 가치가 있다. 그런 얘기예요. 다시 한번 들어보실까요? We have the holy goal. 우리는 거룩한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뭐가 되느냐? Of being, 무엇 무엇이 되느냐?
뭐가 돼요? 복음의 증인이잖아요. Witnesses of the gospel. 하나님의 말씀, 복음의 증인들이 되는 그런 거룩한 목표가 있어요. 증인들은 뭐 하는 거냐 하면요, 보고 들은 것을 정확하게 알려줄 때 증인 가치가 있잖아요. Witnesses are only valuable. 증인들은 only valuable. 단지 가치가 있습니다. 언제요? When they clearly. 그들이 명확하게 convey, C-O-N-V-E-Y, convey, 전달할 때 what they have seen and heard. 보고 들었던 것들을 전달할 때 어떻게 해요? Clearly convey. 자, 오늘도 우리가 clearly convey, 명확하게 전달하기 위하여 말씀을 더 묵상하십시오. 말씀을 더 깊이 연구하십시오. Study the Word of God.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세요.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멋진 증인의 삶을 허락해 주시기를. God bless you and have a great and blessed day. Bye bye.